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28일 오후 8시 방송되는 MBCon 트롯 챔피언 히든트랙이 첫 번째 챔피언송을 공개합니다. 트롯 챔피언 히든트랙은 가수들이 현재 활동하는 타이틀곡 외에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숨은 명곡을 가수 본인이 직접 선택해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또한 그 숨은 명곡으로 챔피언 자리를 겨룹니다. 이날 방송에는 감성 트롯 제조기, 트롯 만능 신사 장민호부터 흥 넘치는 장구의 신 박서진, 정통은 물론 댄스까지 섭렵한 트롯 프린스 양지원, 다재다능한 트롯 기쟁이 프린수찬 김수찬 등 인기 트롯 가수들이 직접 선택한 히든트랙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히든트랙과 함께 새로운 코너 히든 인터뷰도 선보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 트롯 새싹 성민과 함께 숨은 명곡부터 숨겨진 사연까지 탈탈 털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또한 무대마다 가수가 직접 선곡한 노래의 선정 이유까지 함께 공개되며 의미를 더할 예정입니다. 트롯 챔피언 히든트랙의 챔피언송 선정 방식은 공식 투표 앱인 셀럽 챔프를 통해 온라인 투표 점수와 심사위원 점수의 매달 트롯 챔피언 출연 가수들이 직접 참여한 가수 투표 점수를 합산해 이달의 히든트랙 챔피언송을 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롯 챔피언 히든트랙의 첫 시작을 아름답게 빛내줄 프리미엄 스테이지는 MBN 불타는 트롯맨의 유닛 그룹인 F사가 꾸며줄 예정입니다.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매번 다른 매력을 선보였던 F사가 이번에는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외에도 진욱, 추혁진, 윙크, 신인선, 송민경, 김지현, 황인선이 트롯 챔피언 히든트랙에 출연합니다. 과연 트롯 챔피언 히든트랙 챔피언 송의 첫 주인공은 누구일지 그 결과는 오는 3월 28일 목요일 오후 8시 MBC ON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